네, 반갑습니다. 강교수입니다. 오늘은 천일고속 딱 한 종목만 지금 왜 갑자기 불이 붙었는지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어떤 종목은 실적이 좋아서 가는 게 아니라 한 줄의 뉴스, 하나의 내용으로 주가가 폭발하는 구간이 있죠. 천일고속이 딱 그 흐름에 올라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이 지금 그냥 단순한 버스 회사라서 움직이는 게 아니죠. 어, 서울고속, 서울고속버스터미널 이제 재개발 이슈가 이게 제대로 다시 살아나고 있죠. 이런 건 특징이 있어요. 뉴스가 한 번 더 나오면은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기대감이 붙는 순간에 주가가 한 번에 크게 큰 폭으로 움직이는 그 구간들이 나타나죠. 그리고 여러분들 천일고속 같은 종목들은요, 단순히 오르겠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대응을 못하면은 올라갈 때는 못하고 빠질 때는 그대로 흐름을 맞아버립니다. 특히 이 종목 유통 물량이 적은 편이라서 한번 불이 붙으면 진짜 빠르게 튀어오르고 반대로 꺾일 때도 미친듯이 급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삼십만 팔천 원 선이요. 자, 그럼 지금 사도 되냐? 안 되냐? 오늘 어제 어제 급등을 했는데 오늘은 어떻게 보고 내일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 이거를 단순한 감으로만 움직인다면 이 종목 절대로 차익 많이 못 먹습니다. 어디서 어떨 때 들어가야지 덜 위험한지, 어디서부터는 내가 추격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인지, 이걸 기준으로 딱 잘라야 돼요. 자, 오늘 영상에서 삼십만 구천 원 이제 목표가를 어디로 잡고 어디까지 오를 건지 한번 이야기를 이슈를 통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리고 서울고속버스 재, 터미널 재개발 이슈가 과연 이 주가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고 지금 구간이 어떠한 핵심 구간인지 진짜 실전 관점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 강교수가 급등주를 찾아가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십사일 수요일날 추천드렸던 약속의 시간 세 시 종가매매 세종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코리아 서키트, 포스코 디엑스까지 세 종목 추천드렸었는데요. 로봇 자동화 수요의 확대와 그리고 산업용 로봇의 그 시장 성장이 기대감을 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하며 추가적인 큰 수익 잡아갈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코리아 서키트, 고사양 피씨비 에이아이 서버 투자의 수혜 확대가 또 한번 기대가 된다 말씀드렸었고요. 십칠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에 큰 수익 함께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 포스코 디엑스. 포스코 디엑스 또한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하는 모습 나타났습니다. 대형 수주와 에이아이 로봇 확산에 대한 이 기대감 때문에 추천을 드렸었고 이 종목으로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하는 모습 보여줬었습니다.
나우로보틱스 삼십 퍼센트, 코리아써키트 십칠 퍼센트, 포스코디엑스 삼십 퍼센트라는 상한가 달성하며 큰 수익 잡아가신 우리 투자자분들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서 이렇게 종가 매매 함께 잡아가시면서 그날 하루의 흐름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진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이 천일고속 이 종목을 볼 때 많은 분들이 처음에 드는 착각이 일반 버스 회사지 뭐가 있겠냐, 실적이 좋아서 오르는 거냐, 이렇게 접근하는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접근한다면은 이 종목 진짜 평생 가도록 못 먹습니다. 왜냐하면 천일고속은 지금은 운송업으로 평가받는 구간이 아니고 시장이 지금을 보는 시선은 완전히 다른 데로 가버렸어요. 지금 천일고속은 버스로 보는 게 아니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 서울, 서울 한복판 핵심 입지에 가치 재평가 쪽으로 붙어있는 종목이에요. 어디가? 이 천일고속이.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죠. 강 교수님, 그러면 지금 천일고속 다시 또 폭등할 수 있나요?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대신 조건이 있어요. 이런 종목은 좋은 뉴스가 있다, 이게 꾸준히 오른다가 아니라 이 뉴스의 단계가 하나가 하나씩 하나씩 넘어가는 순간에 속도가 미친 듯이 폭발하듯이 올라간다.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는 편하게 바라볼 게 아니고 어디서부터 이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을 만들지, 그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그걸 준비하는 관점이 되어야 된다가 오늘 영상의 핵심일 것 같습니다. 자, 천일고속이 왜 이렇게 불을 붙고 있냐? 결국 핵심은 단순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이 천일고속을 영업이익이 몇 푼이 떨어졌냐 이걸로 보지 않아요. 천일고속은 현재 서울고속터미널 이 개발 모멘텀에서 어떠한 위치에 있냐 이 내용으로 봅니다. 천일고속을 여기서 여러분들이 오늘 제일 정확하게 가져가야 되는 프레임은 이거예요. 천일고속은 이 실적주가 아니라 이슈가 단계적으로 커지는 재평가주다. 이 한 문장으로 정리가 다 됩니다. 그리고 재평가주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한 번 움직일 때 그냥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게 아니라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튀어 올라가요. 막 좋아가지고 어쩔 줄 모를 정도로 막 튀어 올라가. 그런데 반대로 꺾이면 어떻게 되냐? 조정이 아니라 그냥 추락처럼 보이는 구간이 나와버리죠. 그래서 천일고속은 실력이 없는 매매가 들어가면 수익이 아니라 급등주 리스크를 그대로 꼬라박는 그 종목이에요. 자, 그럼 최근 이슈 흐름도 한번 묶어서 정리를 해볼 건데, 이번 뉴스가 왜 다시 불을 붙였는지 이번에 나온 핵심은 간단합니다. 뉴욕 허드슨 야드처럼 반백살 낸 고터 고속버스 터미널 대변신을 예고한다. 서울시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죠. 일월 십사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이 부지가 단순히 말만 나오던 개발이 아니라 이제는 서울시가 사전 협상 단계에 들어가면서 판이 다시 커졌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런 말 좋아하죠. 사전 협상. 이거 아직도 먼 얘기 아니냐 하면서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런데 시장은 먼 얘기든 가까운 얘기든 중요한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이거죠. 이 사전 협상이라는 게 공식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느냐 안 했느냐, 이게 진짜 차이를 만듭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 테마가 다시 살아나죠. 왜냐하면 될 수도 있다 해서 진짜 된다, 진짜 된다 로 이제 뉘앙스가 바뀌는 순간 그때부터는 이 자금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규모 이야기가 같이 나오면서 시선이 더 강하게 꽂히죠. 자, 버스는 지하로 가고 지상엔 육십 층짜리 초고층 도시가 생성이 된다. 이 복합시설로 개발을 하면서 단순 터미널이 아니라 이제 업무, 상업, 숙박, 주거 이런 것들이 다 같이 들어가는 그림이 형성이 된다는 거죠. 그럼 이거는 단순한 개발이 아니라 이제 반포 한복판의 랜드마크, 그 체급이 바뀌는 개발로 인식이 됩니다. 사람들이 왜 흥분하겠어요? 왜 열광을 하고? 부동산은 딱 한 가지에 반응을 하죠. 입지, 그리고 규모, 상징성. 이 세 개가 딱 묶이는 순간에 그 주변 모든 가치가 재평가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생겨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거는 이젠 교통체계까지 바꾸는 내용이 함께 나온다라는 거예요. 고속버스의 동선, 그리고 입체적인 보행교, 도로체계, 이런 것들이 언급이 되는 순간에 사람들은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단순한 리모델링이 아니라 이제 나의 생활권 자체를 다시 만드는 그 판이 깔리기 시작할 거다. 그래서 천일고속이 갑자기 버스 회사에서 서울 핵심, 핵심 입지 재평가 테마로 갈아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가 끝 아닙니다. 이 천일고속이 더 강한 이유가 있어요. 이 종목은 뭔가 우량주로서 꾸준하게 올라간다라는 게 아니라 한번 이 관심을 받으면은 순식간에 쏠려 올라가는 그 타입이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이 한번 꽂히면 호가가 얇아지고 위로 던지는 매수만 들어와도 주가가 그냥 갭상승을 계속 뛰면서 올라가요. 그 모습에서 이 폭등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천일고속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똑같은 재료가 세게 붙어버리는 순간에 정상적인 상승이 아니라 비정상적인 상승이 나오는 종목입니다. 엄청난 속도로 엄청나게 빠르게 높게 올라가는 종목이죠. 그래서 저는 이 흐름을 좋아한다, 싫어한다를 떠나서 일단은 이건 인정하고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이 이런 종목을 밀어붙이기 시작하면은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자, 첫째는 아무런 준비 없이 추격을 해서 진작에 올라갈 때는 못 올라타고 떨어질 때만 같이 붙어있는 모습. 자, 두 번째는 이게 다시 한번 폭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위치를 미리 계산을 해놓고 준비해 놓다가 폭발적인 상승 흐름 가운데에서 두 배, 세 배 수익을 먹는 사람. 수익은 무조건 두 번째 후자인 사람에게 나오죠. 위치를 먼저 포지션을 잡고 있는 사람에게. 자, 그러면 이게 제일 궁금하겠죠.
아니 강 교수님, 그럼 천일고속이 폭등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나요? 무슨 재료가 또 필요할까요? 이걸 어렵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이슈주는요, 이 뉴스가 한 번 더 확정, 확정하는 단계가 나오거나 시장이 이 재료가 커질 수 있다라고 믿는 순간에 그때 다시 붙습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는 그 뉴스가 나오더라도 이미 주가가 너무 올라 있으면은 그때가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개인들은 항상 타이밍이 똑같습니다. 뉴스가 뜨면 들어가요. 근데 큰 돈은, 큰 돈은 뭐다? 뉴스가 뜨기 전에 미리 움직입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뭐냐? 내가 이 천일고속을 사야 하나? 이게 아니라 천일고속이 폭발하는 타이밍이 오면은 그 구간에서 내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느냐, 이게 준비가 되어 있느냐라는 거죠. 자, 여기서 근데 제가 경고 드릴게요. 이 천일고속 같은 종목 가장 위험한 게 뭐냐면 다시 폭등할 것 같아라고 확신만 확신만 가지고 들어 아무데나 이렇게 막 들어가 버리면은 결국 어떻게 되냐, 종목이 흔들릴 때 흔들리는 게 아니라 사람 숨을 막힐 때까지 흔들어 버린다는 거죠. 죄송한 말이지만 이 오십일만 팔천 원권 여기가 그거죠. 여기서 더 갈 것 같다 생각해가지고 들어갔다가 정신없이 흔들려가지고 삼십만 원권까지 지금 이 유지가 되는 거죠. 잠깐 단기적인 상승 만들어내긴 했지만은 지금 마이너스 이십만 원입니다. 자, 오십일만 팔천 원에서 구매를 하셨다가 삼십만 원까지 떨어졌던 분, 이런 분의 입장에서는 내가 잘못 샀나? 그냥 지금 이 자리에서라도 손절을 해야 될까? 다시 올라갈까? 이 감정들이 싸우고 있어요. 싸움. 그래서 이 종목은 확신을 가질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상황에서는 이 타이밍을 명확히 잡고 팡팡팡 해먹고 빨리 빠져나가고 팡팡팡 치고 빨리 나가고 이런 타이밍이 일 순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을 잡을 때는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 기준 없이 천일고속 들어가면 진짜 높은 확률로 폭등을 먹는 게 아니라 폭락을 먹게 됩니다. 자, 근데 왜 제가 지금 이렇게까지 강하게 말하느냐? 이 종목은 시장에서 이미 한번 불이 붙었죠. 그리고 뉴스로 다시 재료가 쌓여가기 시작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시선이 다시 꽂히고 있죠. 자, 여기서 어떤 패턴이 나오냐? 처음에 한번 튀어오릅니다. 그 다음 조정이 와요. 그 다음 다시 한번 또 터져요. 이 흐름이 반복돼요. 올라갔다 조정, 올라갔다 조정, 올라갔다 조정. 그러다 보니까 이 두 번째, 세 번째 파동에서는 개인 투자자가 돈을 많이 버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첫 번째 폭발, 이때는 반응을 못합니다. 근데 두 번째 반응이 나왔을 때는 개인이 돈을 크게 많이 버는 경우가 많아요. 대응을 하거든요, 그때는. 자, 첫 번째 폭발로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갖죠. 이 조정에서 사람들의 머릿속에서는 야, 이거 한 번 더 갈만한데, 이런 생각, 인식이 바뀌고 그 상태에서 뉴스가 뜨면은 이제 다시 튀어 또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영상에서 천일고속을 단순히 추천드린다 이게 아니라 이 종목을 다시 폭등할 수 있는 구조가 살아있다, 이걸 정확히 각인시키고 대응을 하고 준비할 수 있는 그 위치를 우리 같이 잡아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시장 반응도 같이 봐야 됩니다. 천일고속이 움직이면 항상 같이 붙는 종목들도 있죠. 이 동양고속 같은 종목들도 같이 움직이고, 터미널, 지분, 개발, 재개발 쪽으로 이 연결고리가 생기면서 자금 군집을, 자금이 군집 이동을 합니다. 자금이 자금, 자금들이 뻘뻘뻘뻘 움직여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천일고속 혼자만 가는 게 아니죠. 이 테마 자체가 살아나면은 한 번에 같이 끌어올라가는 그 구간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 흐름이 시작되면은 차트가 예쁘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위로 이렇게 던져버려요. 한번 우리 경험을 했죠. 그래서 누군가는 수익을 크게 먹는데 누군가 그때 처음 보고 들어가가지고 손실을 맞습니다. 결국 오늘 영상의 결론도 똑같아요. 천일고속은 오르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이 폭등의 타이밍을 먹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천일고속의 최근 이슈 한 줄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개발이 이제 말뿐이 아니라 이제 단계로 실제로 단계로 넘어가면서 기대감이 살아났고 이제 규모가 커지고 있고 구조가 바뀌고 시장의 시선이 다시 붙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냥 오르면 좋고 아니면 말고가 아니라 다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그 종목들을 준비를 해야 된다. 이 종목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종목은 나중에 올라가고 나가지고 아 그때 살걸 이렇게 이 말이 나오는 종목이에요, 지금은. 그래서 저는 이 말을 그 말을 하는 순간이 제일 아깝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때는 이미 늦었거든요. 이미 막 육십만 원, 칠십만 원까지 올라가 있는데 삼십만 원에 봤다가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삼만 원에 봤다가 오십만 원까지 볼 때랑. 그러니까 지금 필요한 거는 확신이 아니라 이 준비와 기준, 타이밍. 기준과 준비를 세워놓으면은 그 타이밍 맞춰서 움직여서 수익을 잡을 수 있겠죠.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천일고속이 지금 이 흐름에서 다시 폭등을 만들려면은 차트에서 어떤 구간이 핵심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는 기다려야 되고 어디는 추격을 해야 되고 어디는 위험하다라는 것을 구분을 할 수 있게끔 판단을 할 기준이 필요합니다. 제가 기준대로 이 자연스럽게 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감이 오실 거예요. 이 천일고속 단순한 버스 회사로 판단하는 종목이 아니라 지금은 시장, 지금 시장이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이 개발 이슈 하나로 가격을 다시 붙이는 종목이죠. 뉴스가 터지고 나서 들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뉴스가 더 커지고 더 나오기 전에 미리 판을 깔고 준비하는 사람들이 이 돈을 버는 구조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런 종목이 한번 불붙으면 다음부터는 이 개인이 겪는 상황이 항상 똑같습니다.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건가? 오늘 급등했으니까 내일 또 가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순간은 이미 늦어버리죠. 왜냐하면 천일고속 같은 종목 말씀드렸듯이 타이밍, 타이밍을 고민하고 이거를 놓쳐버려도 올라갈 땐 정신없이 올라가다가 내려올 땐 얄짤없이 꺾여가지고 꼬꾸라져 멘탈이 부서지는 종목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솔직히 이런 경험 있죠? 딱 보고 나서 야 이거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올랐지? 다음날에 아 어제 살걸 어제 살걸 하다가 더 가네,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생각을 한 후에 들어갔더니 그날부터 흔들리면서 내려꽂습니다. 이게 급등주에 반복되는 패턴이에요. 그런데 이 구조는요, 실력으로 뚫는 게 아니라 기준으로 대응을 하는 사람들이 살아남고 수익을 먹는다. 진짜 돈이 만들어지는 그런 종목들은 좋은 기업이 아니라 돈이 몰려드는, 자금이 몰리는 흐름을 가진 종목에서 나온다. 천일고속은 그 흐름이 조건이 맞습니다. 서울고속터미널 이 개발 이슈가 협상 단계로 들어오는 순간에 이거는 이제 말로 끝날 재료가 아니라 단계를 넘어갈 그때마다 주가가 다시 한번 펌핑되고 튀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 구조로 바뀌는 흐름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뭐가 나오냐? 이제 추가 뉴스가 한 줄 더 붙거나 진행 상황이 한 단계씩 넘어가면 그 순간 다시 한번 불이 붙을 확률이 높아지죠. 그런데 그때 여러분이 해야 될 건 단순합니다. 야, 올라가는 거 보이면 사야지. 그게 아니라 그 전에 이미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말씀 다시 드립니다. 천일고속 같은 종목 한번 움직이면 수익폭이 큽니다. 제가 왜 이런 종목을 기회라고 하냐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를 때 못 먹어요. 오를 때 못 먹고 떨어질 때 손실만 받고 다시 반등하려고 추격하다 보면은 그 다음 조정에서 멘탈이 흔들려 버리죠. 이걸 반복해요. 그러니까 결과가 항상 똑같습니다. 언제나 종목은 맞췄는데 정작 내 계좌는 왜 그대로인지 바로 타이밍이 없어서 그런 거죠. 자, 지금은 대응을 하면서 원금 손실 복구까지 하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금 폭등의 사인 시그널 나왔을 때 그 흐름 미리 선점을 해가지고 우리는 먹을 거 다 먹고 털어내고 또 먹을 거 다 먹고 털어내야 됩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일오 강교수의 문자 팔 번 보내주세요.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과 시장 분석, 종목 분석, 시장 브리핑까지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돈 받지 않는다 말씀드렸고 가입비를 받지도 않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 봐주시면 저는 그걸로 수익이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특히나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이 재건축으로 폭등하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전략 보고서도 함께 세워야겠죠. 천일고속이 폭등할 수 있는 그 흐름이 살아나고 그 폭등을 먹을 준비가 해야 되는 구간이라는 거는 이 재건축 전략 보고서 통해서 함께 움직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 헷갈리시는 게 있죠. 강 교수님, 그러면 이 천일고속을 전략보고서를 통해서 기준으로 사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말하는 건 그게 아닙니다. 지금 천일고속이 폭등할 수 있는 그 흐름이 살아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우리는 그 폭등을 먹을 준비를 해야 된다. 지금은 그 구간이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준비라는 건 이거, 이거예요. 추격 매수로 내가 멘탈이 털리지 않게, 그리고 흔들림 가운데에서 손절하지 않게, 터질 때는 내가 수익으로 제대로 챙기게 만드는 것, 이 세 개를 다 할 수 있는 게 결국에는 타점입니다. 그 타점 잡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서울시 재건축 전략보고서 이 파일 기준으로 움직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천일고속 이슈가 살아있고 한 번 더 불붙을 가능성이 아주 농후합니다. 근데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그때는 기회가 아니라 재앙이에요. 여러분이 오늘 영상 보신 거에서 그냥 기다리겠다라고 생각하시면 폭등이 터지는 자리에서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하셔야 되는 그 포지션을 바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타이밍에서는 천일고속만 바라볼 게 아니라 같은 흐름 안에서 더 빠르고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 이미 준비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말씀드리죠. 그걸 제가 히든주라고 말씀드리고요. 저는 그거 체크하고, 그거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이 타이밍에서 화면에 나온 문자 호재로 문자 보내주세요. 호재는 히든주, 팔 번은 서울 재건축 전략보고서, 두 가지 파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번호를 두 개로 나눈 거예요. 팔 번 혹은 호재라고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흐름 가운데서 어떤 자리에서 우리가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이슈의 흐름에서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연결, 연결 종목까지 기준 잡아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일고속 오십만 원 돌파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것도 아주 단기간에. 또 한번 자금이 몰려들고 장난질 치기 시작하면 오십만 원 순식간에 가기 때문에 어디에서부터 우리가 대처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 이거는 흐름과 타이밍 정확하게 잡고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히든 종목도 좋지만 조금 더 빠르게 단기성으로 수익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매 약속의 시간 세 시 강 교수의 종가매매 추천 세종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에서요? 소통방 안에서요. 소통방 입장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팔 번 보내주시면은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요. 종가매매 추천 종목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수요일날에 추천드려서 목요일날에 급등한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종목들 오늘 급등 얼마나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십사일날 추천드렸던 나우로보틱스, 코리아 서키트, 포스코 디엑스까지 세 종목 추천드렸었는데요. 어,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로봇 자동화 수요의 확대와 산업용 로봇 시장의 성장이 급등의 기대감으로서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하는 모습으로 오늘 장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 코리아 서키트. 자, 코리아 서키트 고사양 피씨비와 에이아이 서버 투자의 수혜에 대한 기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십칠 퍼센트라는 급등 만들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그 사인 보내드렸고, 이거 사인 받아서 투자하셨던, 차익 얻어가셨던 우리 투자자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포스코 디엑스. 자, 포스코 디엑스도 현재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하며 장 마감을 했습니다. 대형 수주와 에이아이에 대한 로봇 확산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하는 모습 나타냈습니다. 자, 나우로보틱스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했습니다. 코리아써키트는 십칠 퍼센트라는 급등을 만들어냈죠. 포스코 디엑스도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했습니다. 특히나 로봇주가 현재 테마로서 작용이 크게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의 반도체 섹터보다는 로봇주를 조금 더 우리는 더 유념하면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수요일날 추천드렸던, 금요일날 폭등한다라고 했던 종가 매매 세종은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강교수의 문자 팔 번 보내주셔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십오 일 오늘도 마찬가지로 추천드렸습니다. 약속의 시간 세 시 종가 매매 추천 종목 선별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이거는 목요일날 추천을 했으니 언제 금요일날 폭등을 할 수밖에 없는 사이클의 시스템으로 돌아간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빠르게 단타성 차익을 챙겨가시는 분들이시라면 특별히 이거는 놓치시면 안 됩니다. 어디로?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교수의 문자 팔 번 보내주셔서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과 종가 매매 흐름 잡아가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일고속은 단순히 버스 회사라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라 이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개발 이슈가 다시 살아나면서 가치가 재평가될 수 있는 그 흐름이 붙은 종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딱 하나였죠. 오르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다시 폭등이 나오는 이 구간에서는 내가 수익으로 챙길 수 있는 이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게 핵심이라는 걸요. 제가 이 십일 년 동안에 시장을 보면서 느낀 건 한 가지예요. 종목은 늘 기회를 줍니다. 대부분은 타이밍을 못 잡아서 놓치거나 흔들릴 때 털려서 결국 수익을 못 가져갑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똑같은 이야기를 하죠. 이 정보를 알아야지 흐름을 잡을 수 있고, 흐름을 알아야 결국은 수익으로 이을 수 있다. 주식은 결국 이 구조로 돌아갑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이런 종목들처럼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 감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기준과 타점으로 정리해서 계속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돈 받거나 가입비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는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드리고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도 결국 하나예요. 천일고속 이슈가 계속 살아나는 종목이고 그 다음 파동이 올 수 있는 이 자리에서 준비된 사람만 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걸요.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흐름에 같이 움직일 수 있는 포인트들, 그리고 더 빠르게 반응하는 종목까지 이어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